오늘 본문 사건은 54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던 두 번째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갈릴리로 가는 도중에 사마리아 수가성에 이틀을 유하면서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심을 드러내셨었죠. 그러면서 원 목적지인 갈릴리로 출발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들을 당하게 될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좁게 보면 나사렛 그 고향에서 배척받으시겠다는 말씀의 뜻이고요. 또 넓게 보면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의 태도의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의 차이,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의 차이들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기록이 없지만 마태복음 13장 54절 이후부터서는 오늘 이 고향에서 높임받지 못했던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을 가르치는 내용들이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하고 반응하지요. 여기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이어지는 사람들의 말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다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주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주님의 집안이 목수였다라는 것 때문에, 또 예수님이 자기 마을의 마을 사람이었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배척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결국 주님은 선지자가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기적을 행하지 않고 떠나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자기가 그동안에 살아왔던 경험들, 또 삶의 철학들, 또 배웠던 어떤 그런 관점들이 무언가의 문제를 놓고 볼 때 판단하는 기준이 되지요. 그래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는가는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우리가 흔히 고정관념이라 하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잘못된 일에 붙잡히게 하는지 모릅니다. 고정관념 혹은 생각의 틀 혹은 사고의 틀, 이런 것들은 우리를 어느 정해놓은 한계에 더 이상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할 때가 참 많습니다. 미국 동부의 성공 연구가인 지그 지글러라는 사람이 벼룩을 병에 담고 뚜껑을 덮어놓았습니다.
네. 여러분 벼룩 잘 아시지요? 벼룩은 자기 몸의 200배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네. 그런데 이 세상에 어느 동물이나 어느 곤충도 자기 몸에 비해서 벼룩처럼 뛰어오를 수 있는 그런 짐승, 곤충, 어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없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지그지글러라는 사람이 그 벼룩을 병에다 담아놓고 뚜껑을 닫아놨습니다. 벼룩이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뛸 때마다 병 뚜껑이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아! 아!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아, 내가 뛸 수 있는 높이 한계는 병 뚜껑까지구나 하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뛰기 시작합니다. 그때 병 뚜껑을 열어놓자 벼룩은 더 이상 도망갈 생각을 못하고 그 병 높이까지만, 뚜껑의 높이까지만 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코끼리를 엄청난 힘이 있는 거 우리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 엄청난 힘이 있는 코끼리도 서커스장의 한켠에 작은 말뚝에 그리고 가느다란 그 밧줄에 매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코끼리의 힘이라면 얼마든지 그 가느다란 줄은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가만히 있을까요? 조련사들이 어린 코끼리가 오면 굵은 밧줄과 굵은 말뚝을 박아놓고 어린 코끼리들이 아주 빠져나가려고 아무리 힘을 써도 더 이상 빠져나갈 수 없음을 느낄 정도까지 그렇게 굵은 밧줄로 묶어놓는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 코끼리가 자기 발에 무언가 묶여있을 때는 아, 난 더 이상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존재구나. 그렇게 깨달은 그런 훈련이 됐을 때 이제는 아주 얇은 밧줄로 묶어놔도 더 이상 코끼리가 빠져나가려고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고정관념이죠. 내가 이만큼 해봤는데 안 되더라. 빠져나가려고 그렇게 버둥거려 봤지만 소용없더라. 그리고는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그 경험에 의해서 더 이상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경우가 다 고정관념이 가져다주는 한계입니다. 얼마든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습관, 과거의 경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지. 근데 이것이 우리의 비전과 우리의 믿음의 세계에도 동일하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어떤 고정관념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더 높이 오를 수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면 미래가 바뀝니다. 이 말을 우리 참 많이 들었죠.
메시아를 그토록 기다렸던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정해놓은 틀 속에 메시아를 원하고 있었고 그 틀에 딱 들어맞는 메시아, 그리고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 믿음의 상태에 머물러 있었던 것 반면에 사마리아인들은 그저 예수님의 말씀 앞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바로 본문 앞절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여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됐고 이제 그 여인을 통해서 예수 앞에 왔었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이제는 41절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았다고 표현하고 있고 42절 이제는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알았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고정관념을 깨뜨렸습니다. 어떤 고정관념을 깨뜨렸습니까? 첫째는 역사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서로 상종하지도 않았던, 특별히 유대인들로부터는 개취급당했던 사마리아인들, 그 사마리아인 입장에서 젊은 유대 청년 예수가 달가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이 고정관념을 깨뜨렸습니다. 청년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깨트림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어떤 깨트림이 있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는 유대 청년 예수의 말이 아닌 구주의 말로 그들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깨트림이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이틀 동안 사마리아인들과 함께 주님은 아마 신나게 주의 말씀을 대언하지 않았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사마리아에는 기적이 있었다라는 게 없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지금 순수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풀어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반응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니 사마리아인의 믿음은 유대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뜨청 여러분의 믿음의 태도는 어디에 가깝습니까? 유대인들입니까? 사마리아인들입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주님을 찾아 나온 왕의 신하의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즉 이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태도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갈릴리 가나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네, 모르시겠죠. 제가 그래서 크게 확대를 했는데 이제 찾으셨습니까? 나사렛 윗동네가 갈릴리 가나 동네죠. 그리고 그 위에 가버나움이 갈릴리 바다 위쪽에, 갈릴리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32km가 걸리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내려갔다라는 표현을 쓰냐면 갈릴리 가나는 서쪽 산지에 형성되어 있던 도시이기 때문에 또 높이로는 이 북쪽을 따지면 가버나움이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처해 있지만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는 지중해보다 200m 밑에 있기 때문에 내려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내려오소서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쨌든 이 왕의 신하는 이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는 분봉왕의 신하입니다. 당시에 갈릴리는 세 도로 나누어서 사마리아도, 갈릴리도, 유다도 이 세 지역을 세 명의 분봉왕들이 다스렸습니다. 유다도는 아켈라오, 빌립이 사마리아도, 또 오늘 이 등장하는 안티파스라는 사람은 갈릴리도를 다스리는 분봉왕이었어요. 그 왕의 신하인 것이죠. 그러니까 로마에서 임명한 왕의 신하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오늘 본문 말씀이 마태복음 8장 또 누가복음 7장에 등장하는 백부장의 하인의 이야기와 똑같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나 엄연하게 다릅니다. 부모는 땅에 묻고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가 돌아갔을 때 자식들은 살아갈 수 있지만 자식 앞에 먼저, 부모 앞에서 먼저 가버린 자식은 부모가 평생 가슴속에 묻고 살아가는. 왜 그렇습니까? 자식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에 비교했을 때 부모의 사랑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왕의 신하도 자식 사랑이 끔찍했습니다. 아무리 권력자라 할지라도 자식의 죽음을 목전에 두고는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데는 자존심이란 필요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51절에 등장하고 있는 아이라는 단어를 파리스라는 우리 파이디온 선교회 있잖아요. 어린이 선교회거든요. 그러니까 파이디온은 7세부터 14세의 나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린 아들이에요. 그 어린 아이가 지금 열병에 걸려서 곧 죽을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 왕의 신하는 32km가 되는, 지금이야 자동차로 쌩 하고 가면 되지만 그 당시에 32km를 걸어간다는 것, 혹은 말을 타고 간다는 것 쉽지 않은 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자식을 살리겠다라는 그 절박함으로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께서 그 갈릴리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이분이라면 내 아들을 살릴 수 있을 것이다. 왜요? 갈릴리 가나에서 그 혼인잔치의 기적을 들었거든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45절에 보면 예수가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 하신 모든 일을 보았다라고 기록한 것을 우리가 봤을 때에 예루살렘에서 활동했던 모든 예수님의 기적들을 지금 갈릴리의 사마리아인들도, 갈릴리 사람들도 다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 왕의 신하도 예수라는 사람이 유월절에 내려가시더니 그냥 예루살렘 성전을 그냥 뒤엎어버리고 거기서 그냥 어마어마한 기적을 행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던 이 신하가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이에 대해 예수님 반응은 어떻습니까? 전혀 뜬금없는 말씀을 하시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기적을 보지 않고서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지 못하는 갈릴리 사람과 왕의 신하의 믿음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안타까움을 담은 말씀이지요. 너희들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적을 통해서 나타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들 앞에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지 못하는구나 하고 그 안타까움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왕의 신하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귀에 들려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49절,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지금 서로 전혀 다른 말들을 하고 있죠. 죽기 전에 내려달라고. 왜요? 지금 내 아들은 사경을 헤매고 있거든요. 그러니 아들을 내가 살려주겠다, 이 말은 귀에 들어오겠지만 그 아들과 관계없는 말은 아마 이 지금 왕의 신하에게는 들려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다 무시해버리고 죽기 전에 내려오달라고 지금 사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는 죽으면 모든 것이 끝장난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만 자신의 판단으로 주님이 병든 사람을 찾아가서 그 병든 사람에게 안수를 하든 무엇을 하든 고칠 수 있는 분이시지 죽어버리면 소용없다라고 이 왕의 신하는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죽기 전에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좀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것이죠.
50절. 그런데 주님은 아비의 마음을 알긴 하는지 아, 그래 함께 갑시다 하지 않으시고 네 아들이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왕의 신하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생각의 틀을 깨트리냐 아니면 자기의 생각을 고집하느냐, 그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무슨 소리 하시냐고, 함께 가셔서 내 아들을 이마에 손을 얹던지 무슨 찬물을 끼얹던지 열을 떨어뜨려 주셔야지, 어떻게 당신이 32km 떨어진 그곳에 내 아들을 지금 여기서 살릴 수 있겠다고, 살아났다고 그런 말씀하시냐고. 가기 싫으면 저렇게 가기 싫다 얘기하시지. 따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 바지가랑이라도 붙들고 제발 애원해달라고, 내 전재산을 드릴 테니 제발 가달라고 애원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왕의 신하는 어떻게 했습니까? 50절 하반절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동의할 수도 믿을 수도 없는 말에 그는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도저히 자신의 경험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것 같은데 자기의 모든 생각을 전부 내려놓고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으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돌아가던 길에 자기 집에서 출발한 하인들을 만나게 되고 신하는 자신의 하인들로부터 아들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묻지요. 언제였느냐? 그때가 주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그 말씀했던 그때라. 그리고는 이제 그 예수님을 단순히 질병을 고치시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질병을 통치하시는 어떤 신통방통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전 삶을 내어맡겨도 후회함 없는 구주로 영접하게 되고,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식구가 다 주님 앞에 온 집안이 믿었다라는 표현을 통해 그 사건을 통해서 그들은 온전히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생각의 틀을, 고정관념을 주님 앞에서 깨뜨린 결과였습니다. 이 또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입니다. 여러분이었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내 판단에 아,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하며 고정관념 속에 박혀 있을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지만 주님 말씀하시니 제가 순종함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나아만 장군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문둥병이 걸려서 선지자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선지자가 쳐다도 안 보고 가서 요단강에 7번 씻어라. 그러니 나아만 장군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최소한 당신이 나한테 와서 문을 열고 내 몸에 안수라도 해줄 줄 알았어. 자기의 생각은 뭐예요? 선지자가 자기의 몸을 만지던 무언가 자기에게, 그런데 뭘로 씻어라. 그래서 아주 분통한 마음으로 우리 아람 땅에는 이 요단강보다 더 좋은 물이 있지 않냐? 라고. 네. 그런데 결국은 그 종이 나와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아니, 선지자가 더 중한 일을 시켰다고 하면 안 하시겠습니까? 아, 그 요단강에 가서 7번 담궜다 나오라 그러는데 그 뭐 어렵다고 안 하신다고 그러십니까? 그 하인의 말을 듣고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의 물을 담그는 7번째, 아마 5번째, 6번째 아무런 변화 없었을 것입니다. 7번째 담가서 딱 나온 순간 아이와 같이 흰 피부로 바뀌는 경험을 합니다. 누가복음 4장 27절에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아람 사람 나아만뿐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도 자기 자신의 고정관념을 깨뜨렸을 때 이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뜨청 여러분, 여러분이 깨뜨려야 될 고정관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남에 있어서 주님과의 더 깊은 사귐의 자리에 나가기까지 여러분이 깨뜨려야 될, 여러분이 무너뜨려야 될 고정관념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닌 믿음입니다. 예전부터 주님을 잘 알고 있었다든지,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모태신앙이든지, 아니면 내가 무슨 회장을 했고, 내가 무슨 리더 공부를 내가 이수를 했고, 내가 1대1 제자 양육을 통해서 내가 몇 사람 제자 훈련시켰고, 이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지금 나에게 믿음이 있느냐? 과거에 내가 무엇을 했든지 간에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내가 이 순간 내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고 있느냐? 그분을 내가 누구라고 내가 시인하고 있느냐? 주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신뢰한다면 주님의 능력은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언제든지 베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유대인들만은 이 고정관념에 매여서 여전히 주님을 믿지 않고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표적과 기사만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는 증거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럴 그들 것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들은 출애굽 당시부터 열 재앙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고, 마지막 장자의 그 죽음 앞에서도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놨던 자기 집은 패스오버하는 경험, 넘어갔던 경험을 그들은 누렸고, 또 그들은 광야의 시간 동안에 때에 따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받았습니다. 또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40년 광야 생활 동안 신발이 닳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는 기적들을 맛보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어땠습니까? 원망과 불평이 그리고 불신이 그들의 결과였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한 번만 나에게 보여주세요. 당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세요. 나타내 주시면은요, 그때는 반짝 오, 주시군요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기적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기적은 결코 믿음을 성장시켜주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표적과 기사에 지나치게 집착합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는 표적과 기사가 신앙의 유익만을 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기적은 개인적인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요. 그러나 기적만을 추구하는 신앙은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손에 있는 떡고물만 바라보게 하는 그런 거짓된 신앙 가운데 머물게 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믿음의 태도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 볼 수 없는 가운데 보고 생각할 수 없는 가운데 생각하고 도저히 행할 수 없을 그때에 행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은 생각이 아니고 실천입니다. 생각 안에만 머무는 믿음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입니다. 생각을 깨닫게 하셨다면 말씀을 통해서든지 다른 어떤 누군가를 통해서든지 깨달았다면 깨달은 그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순종의 자리로 나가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이지요. 사실 기적은 아무 때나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필요할 때만 일어나지요. 어떤 선교사가 아마존 오지로 선교를 떠나서 많은 영혼들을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가진 옷이라고는 와이셔츠 한 벌 뿐이었지만 주일마다 그는 깨끗한 옷을 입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아프리카 오지에 비누가 어디 있겠어요? 빨래를 할 수 없어서 선교사님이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매일 사람들 앞에서 저렇게 사람들이 막 나와오는데 깨끗한 옷으로 하나님 사람들 앞에 서고 싶어요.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 밤만 되면 셔츠를 옷걸이에 걸어놓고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고 잠들면 주일 아침이면 정말 셔츠가 깨끗하게 변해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났어요. 그리고 선교대회가 있어서 선교대회 하려고 미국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호텔에 여지없이 똑같이 와이셔츠 하나밖에 없는 와이셔츠를 걸어놨어요. 당연히 다음날 아침 깨끗해진 와이셔츠를 생각하고 일어났는데 웬걸요? 때 묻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 주님께 기도합니다. 아, 하나님, 저 셔츠 하나밖에 없는 거 아시면서 깨끗하게 안 해놓으면 어떻게 내가 입고 나갑니까? 그때 주님 뭐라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화장실을 보거라. 비누가 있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기적은 하나님의 필요가 있을 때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을 바라는 것은 로또를 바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적의 상식이 되는 교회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기적이 없어도 건강한 교회를 원합니다. 꼭 필요하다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십니다. 왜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만 죽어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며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 그의 손을 움직이셔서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적만을 추구하며 추구하며 쫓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그 기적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마치 너희들이 도무지 내가 기적과 이사를 베풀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인 줄 믿지 못하는구나, 막 그렇게 옆에서 원통해하고 있지 않으실까요? 54절에 따르면 예수님의 기적들은 표적이었습니다. 즉 그것을 목격하는 사람들에게 그 표적을 행하는 사람이신 예수님, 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가리켜 보이는 것이 표적의 목적이지요. 그런데 그 표적을 통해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심을 보지 못했다면 그것은 그 표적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베풀고자 했던 그 원래 목적을 잃어버린 것이 분명하지요. 사랑하는 뜨인돌교회 청년 여러분, 기적은 결코 믿음을 성장시켜주지 않습니다. 저희가 누군가가 목사님의 사진을 꼭 찍고는 그렇게 꼼쳐만 놓으시냐고, 네, 설교 하나씩 하나씩 풀어내려고 <laughs> 제가 속히 찍은 사진을 여러분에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적은 개인적인 유익에 될지 모르겠으나 기적만을 추구하는 신앙은 오히려 우리를 기적에 중독되게 만들고 하나님보다 기적 자체를 숭배하게 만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이 기적을 낳는 역사를 보여줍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생각의 틀, 사고의 틀을 언제든지 주님의 말씀 앞에 깨부실 수 있는 믿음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진로를 놓고 고민하시죠? 여러분 새로 꾸릴 가정을 꿈꾸며 여러분 기도하고 준비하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의 틀, 여러분의 경험의 틀을 깨부시지 않는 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시고 하나님 여러분의 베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 온전히 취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 앞에 이해되지 않고 용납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주의 말씀이기에 제가 순복하겠습니다 라는 내 생각의 틀을 늘 깨트릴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준비되어 있을 때에 아마 여러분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것이고, 그 펼쳐지게 되는 여러분의 삶을 다른 이들이 보면서 함께 할렐루야를 외치며 동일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